근데 둘이 같은 직업군이잖아. 신경전이 미묘하게 계속 있는 거야.
응급의학과 닥터와 마취과 닥터의.
와, 나 진짜 느낌 이상하더라고. 나 지금 뭐 이상한 거 보는 거 같았어, 약간.
뭐가?
그 느낌이 아, 너무 젠틀하고 너무 나한테 잘해주고 은근한 신경전과 볼 것과 근데도 서로 리스펙해주는 그것도 있고 안 건들려는 서로의 자존심도 있고.
그러니까 다 보이지.
근데 와, 영철님은 참 진짜 볼수록 괜찮아. 사람 진짜 괜찮아.
근데 영수 너는 계속 가만히 있어?
어떻게 나 지금 진짜 모르겠어요.
나와 같은 결의 사람을 만나는 게 맞는 건지 나와는 좀 달라서 이 사람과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도 있잖아요.
어때요? 본인이 영숙이라면?
아, 저는 그래도 저랑 조금은 다른 사람이 저한테 끌리는 것 같아요.
주변에서 보면 성격이 비슷한 사람들은 싸우기는 엄청 싸웁니다.
그쵸?
근데 헤어지진 않아요.
아, 그런
결정적일 때는 또 이해를 해버려.
이해를 하니까.
저는 옥순님한테 한 번만 다녀올게요. 이거 좀 주게. 응? 물이랑 좀 주려고 방에.
물?
네, 옥순님한테.
어, 나도 하나 얻어가도 되냐?
영수가 좀 이렇게 불안불안하죠, 그죠?
뭐라도 해야 되지.
예.
어, 나도 하나 얻어갈게. 네. 정수야, 고마워. <laughs> 네, 저 영수.
네.
네, 저 영수. 이거 먹어. 이거랑 물은 나도 내 거. 이거랑.
너무 감사해요.
이따 한번 얘기 좀 해. 얘기 좀 해.
조금 쉬다 갈 테니까 좀 쉬고 있어요. 하지 말고 쉬고 좀 있어.
하지 마. 알았어. 순종할게.
그러니까
순종할게. 아, 이번 기수.
야, 순종할게 단어가 나옵니다.
네. 순종할게.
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너무 이렇게 해서 에너지 빼지 말고 좀 쉬고 있어.
에너지 다 이미 충전 다 해놨어.
그랬어?
아까 쉬면서.
이따 봐.
이따 봐.
충전을 하셨군요.
이미 다 충전했어요. 다 자고 와가지고. 별도 할 얘기가 없고 하니까.
네.
누굴까요?
또? 누구?
여보세요?
네.
예, 영수?
네.
어, 있어?
네.
아, 정수 씨가 체했구나.
말을 해야죠, 뒷말을.
아, 나올 수 있어?
저 좀 이따 나갈게요.
아, 알았어. 언제 와?
네.
네.
공영거실 갈게요. 한 20분 안에?
알았어.
네.
계속 녹화하는 것도 역효과니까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순종해. 기다려, 기다려. 순종해.
아주 그냥 안심을 못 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안달복달이네, 안달복달이야.
진짜 안달복달이라는 표현이 맞네요. 아.
아, 영수 씨가 불안해. 많이 불안한 거야.
뭔데요?
뭐가요?
왜 돌아와?
예?
왜 돌아와요?
영숙이 보러 왔는데?
그러니까.
아니, 나 영숙이 보러 왔는데 이따가 만나기로 했어요.
아.
<laughs> 이따 만나기로
보시지 않고 왜?
미묘한 신경전.
아, 진짜.
자, 이제 영철이가 갔는데 만약에 영숙이 나온다.
와, 그러면 이것도
아이, 그렇진 않겠지.
네.
네.
어?
아, 문 열어도 되나요?
어.
네.
Hi.
네. 아, 문 열어도 되나요? 네.
선생님이요?
목소리 억양이 벌써 나오잖아. 응?
아, 다.
야, 둘이서 아주 그냥 난리 난다.
그렇게 말씀하시니 갑자기 한 말문이 참
오는 길에 봤어.
하세요. 하고 싶은 거 다 해. 하세요. 하고 싶은 거 다 해.
뱉어봐요. 연습해야지.
뱉어봐, 연습해.
하라고 하면 멍석 깔아주면 또 어떡해. 어떡해. 잠깐 들어갈게요.
네.
오, 그냥 들어와.
아, 다 이동하면 뭐.
근데 여기까지 들어왔네.
응.
영철님은.
그러네.
그분은 이 밖에서 뭐 계세요? 이러다가 갔는데.
응.
며칠 전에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. <laughs> 며칠 전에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.
<laughs> 맞지.
나는 이만큼 꾸역꾸역꾸역 자랐는데. 아우, 대견해.
오늘 갑자기 왜 자신감 뿜뿜이야.
자신감 뿜뿜이 아니고.
아, 이제 진짜 편해졌어.
다 재정비하고 있어요?
다 재정비 중.
한마디 또 하시죠.
나가야겠어.
딱 온대요.
누가?
여자분들.
아, 어디 갔다 온 거야 지금?
방에.
여자 방?
응.
아유,
아, 진짜 진짜 쫄리나 보다.
그니까.
나 아까 죽었는 줄 알고 이렇게 한 거야.
죽었는 줄 알고.
잠깐 엎드려서.
좀만 있다가 이거 좀 먹고 좀 내리고. 좀만 있다가 이거 좀 먹고 좀 내리고.
내리고?
응.
알았어.
이게 좀 눈치껏 그러면 좀 해야 되는데 계속 보채면.
예, 브레이크가 있어야 되는데 영수 씨가 여자들 다 알지.
그러니까. 알죠.
좀 뒤로 떨어져, 영수 씨.
아니, 영철이나 다녀왔다며?
바로 나가시자마자 와서 이게 무슨 일인가.
나도 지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지금 나도.
아, 근데 영수는 계속 거절당한 기분일 거 아니야.
확실하게 선을 그어버리 지금은 영숙 씨가.
그러니까요. 그것도 아니고.
영수 씨가 확실하게 더 그냥 빨리빨리 선을 확 그어주면은 저렇게까지 막 따라다니면서 이러진 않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어서.
좋은데.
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.
경수, 얘기 좀 할 수 있어?
네. 네.
자세한 건 내가 나중에 얘기할 텐데 내일 영숙이가 선택 안 할 것 같아.
네. 네. 누가 누구? 영숙이가 형을?
응.
근데 어디서 그 축을 받았어요?
오늘 데이트, 오늘 데이트 때.
이제 영수 씨도 아는 거지.
아, 네, 너무 늦게 알았죠.
아, 뭔가 그냥 뜨문뜨문?
뭔 얘기인지 알겠지?
오케이.
아니 그게 50대 50이 아니라 뭐 6대 4 정도만 됐어도 내가 그 생각 안 했을 텐데 너무 똑같게 50대 50이어서 모든 이들에게 똑같이 오늘 결정적이었어.
그치?
차라리 2대 1이 됐던 게 감사한 일인 것 같아. 착각할 뻔했어.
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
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거야 지금 내가 이제는.
아, 그치. 홀가분해.
홀가분해. 재밌다.
웃기죠.
웃겨. 재밌다.
씁쓸하지. 홀가분한 게 아니라.
아예 그냥 주무시기로 결정을 하신 것 같아요.
예, 아, 예, 숙면 들어갔습니다.
계속 답이 없고 제가 그 전에 말을 하기를 아, 조금이라도 시그널을 주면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겠다는데 그때까지도 시그널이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아, 이거는 제가 상처받을까 봐 영숙이가 표현을 좀 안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하고 종합을 해봤을 적에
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는 아무래도 영숙이의 뒤를 멀리서 응원해주는 이렇게 박수 쳐주는 역할로 조용히 뭐 마무리를 짓는 게 낫겠다라고 정리를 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
되게 이성적인 분이에요, 사실.
네.
예, 그러니까 저렇게 딱 알아듣게만 얘기해주면 바로 그냥 딱 수도할 수 있는 분이거든. 예.
그렇게 하고 다음날 만나자마자 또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
둘 다 그러면 안 되죠. 예.